Four, three, two, one.
자, 가십시다.
내 검은 병력 전체를 휩쓴다.
출발.
네가 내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느냐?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모두 죽여라!
자, 전멸 쓰죠. 전방에 있으면 안 돼요. 다 뒤에 있어야 돼요. 근딜들은 무조건 후방 잡는 거예요. 옆구리나.
발 조심해라.
자, 냉기의 징표 뒤로 다 빠져요.
미끄러지면 아플 거야.
드디어 아프다고요? <laughs> 아플 수밖에 없어요, 그거. 자, 다 빠져요, 뒤로. 냉기의 징표 걸린 사람들. 지금까지 안 치고 있었어, 저분.
복제하라!
자, 냉기의 징표. 자, 가부님, 루비님 빠지세요. 자, 풀리신 분은 들어오세요. 자, 칠 중에 붙어서 리셋시키고 들어오세요.
모두 죽여라!
자, 엘링님, 콜린스님 빠지시고, 콜린스님 빠지시고요. 오케이.
폭파하라!
자, 콜린스님, 엘링님 붙으세요. 콜린스님, 엘링님 붙으시고, 루비님하고, 아유.
살아나라!
자, 마법체 나왔네요. 쫄 나와요. 오케이. 해제시키고. 자, 천국님, 아니, 콜린스님하고 엘링님하고 붙어요. 그 밑에 영어법사님하고. 자, 쫄, 쫄딜.
진정한 검의 여제를 우러러봐라!
만화가 별로 없습니다.
오케이. 자, 이글 걸리는 낙인. 이제 그, 그, 빠져요. 쭉 빠져요. 자, 달려갑니다. 이제 달려가요. 오케이. 좋아요. 이런 식으로 빠지면 돼요.
복제하라!
자, 저기 다 역삼 네모로 이동해요. 역삼 네모. 자, 이렇게 가면 왔다 갔다 하는데, 엄마야. 자, 제접 올려주세요. 자, 이러, 이러면서 배우는 거지 뭐. 블러드가 왜 올라갔을까요?
폭파하라!
자, 폭발 대상자 빠지시고요. 블러드는 내가 말 안 했는데.
일천검의 분노를 느껴보라!
자, 바닥 피하세요. 어, 캠 잠깐 내렸어요. 자,
살아나라!
낙인이 시켜서. 자, 화염체들 나와요. 광대. 쫄부터, 쫄부터. 냄새 말고 쫄, 쫄부터. 자, 광대를 보여주세요, 여러분.
이 시간 변이는 법사님일 텐데 누가 올렸나 한번 찾아봐.
머리 위에서 찾아온다. 진정한 검의 여제를 우러러봐라.
지금 올리면 안 돼요. 자, 화염 마법체부터 잡아요. 네모징부터 잡아요.
복제하라.
자, 보조 나오죠? 아까 말씀드린 거. 자, 보조로부터 최대한 그냥 떨어져요. 아, 정말 얘 왜 날 쫓아다니냐. 자, 슬, 슬금슬금 빼면서요. 오케이.
폭파하라.
야, 피해요, 피해요. 터집니다. 터져요. 피해야 돼요.
일천검의 분노를 느껴보라.
오케이. 뭐가 바닥이 생겼죠? 자, 우리 정면으로 나갈게요. 왼쪽으로 붙어요. 왼쪽, 왼쪽 자리 있네. 자, 쫄이 엄청나게 나왔습니다. 광대 쫄부터예요. 자, 가부님 스피릿 탱커 쪽에.
패배의 차가운 소나기를 느껴봐라.
자, 냉기의 징표 빠져요. 여기 가운데 분수 쪽으로 와요.
내 솜씨엔 범접할 수 없다.
징표 걸리신 분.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나만 걸린 거야?
Four, three, two, one.
난 못 버티는데? 우리 붙어요. 오케이. 자, 제발 올려주세요. 블러드를 원래 아까 그 보조 나왔을 때 올려야 돼요. 자, 이십팔 퍼센트. 자, 재활. 요리님 재활.
모두 죽여라.
자, 콜린스님하고 탐님 붙으세요. 두 분 붙어요. 자, 강구님 전부. 전부를 내가 해야 되는구나. 자, 일어나시고. 자, 제집 주세요. 제집 주시고, 쫄부터. 자, 이제 화염으로 바뀌어요, 얘. 예, 화염으로 바뀌었습니다. 글로 가, 글로 더 가면 쫄 애드, 아, 쫄 애드나요?
내 솜씨엔 범접할 수 없다.
으아.
자, 십일 퍼센트. 안 아픈가요? <laughs> 하. 아, 오케이. 잘 빠졌어요. 자, 보여. 다 모여요. 우리, 아, 도망가. 아, 재밌다, 근데. 나만 재밌나요? <laughs> 자, 마무리할게요. 자, 낙인. 그리고 이건 떨어져요. 개인적으로 떨어져요. 엄마야, 아파.
모두 죽여.
자, 됐죠?
정해야 합니다.
아만툴의 정수가 생각보다 잘 나오는데요? 오, 전